이뻐라. 우리 불죽은 장닭 신추리, 저 뒤에 있는 또 청개, 어, 청돌이, 저기 슬그머니 혼자가 있는지 보는 밉돌이, 저 뒤에 숨었나 좀 보자 꼬돌이. <laughs> 오늘 암닭하고 재미나게 놀았어요. 아유 이뻐. 이제 잘라고 알아서 올라왔네. 응, 너 나가서 풀 실컷 뜯어먹었어? 아까 혼냈어, 미안해. 엄마 상추 심어놓고 뭐 심어놓은 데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렇지. 그런 거 심어놓은 거 뜯으면 안 돼야. 응? 알았지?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이쁘기는 고쁘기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고쁘지. 난리 났네. 이 오봉이 이부가 가족들 아홉 명 오봉이 가족들 난리 났어. 아이고 우리 저기 저기 청순이는 젖은 데 가서 앉았으니 어쩌하면 좋아. 응? 이 젖은 데 가서 이러고 앉았으니. 아이고 이걸 좀 다시 좀 만들어줘야 되겠다. 저거 저걸 파내든지 이거 젖은 거 치워줘야지. 아이고. 쪼고 지랄해서 어떡해. 저것들은 먹지 마. 청순이는 어디 들어가나? 이리 나와서 애기들 돌봐야지. 삐약이들 우는데 이리 나와. 응? 청순이 이리 나와. 어머, 저거 봐, 저거. 아유, 요 새끼 요지라는 거 봐봐. 요, 요, 요 새끼. 아이고, 해걸력에 좀, 저 항따구니에 불을 지펴봅니다. 저 큰 솥에 뭘 삶으려면은 오늘 아침에 낫으로 베놓은 이거 모이, 모이 좀 이렇게 삶아서 묵나물 만들려고 해요. 어제도 묵나물 만들어서 말려놨는데요. 오늘 또 저기 감나무 밑에 있는 모이를 낫으로 싹 뱄어요. 베면 또 새순이 올라오거든요. 불을 뗍니다. 오늘 낮에 부글거렸던 마음이 또 불 떼니까 좀 가라앉네요. 우리 고양이도 이렇게 옆에 앉아있고.
사람들이 다른 사람, 옆 사람을 배려해야지 저만 생각하면 안 돼요. 자기 기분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고 싶지만 다른 상대방의 환경이라든지 기분을 헤아려 줘야죠. 저도 나이 먹어서는 단순하게 어디에 얽히지 않고 안전하게 살고 싶어서 그럽니다. 참 주위에는 복잡한 인간들이 많아요. 자기 욕심은 가득하고 여기도 다리 걸치고 싶고 저기도 걸치고 싶고 양다리, 세다리, 네다리 걸치고 싶지요. <laughs> 그러다간 분명히 잃는 게 있습니다.